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QT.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4일 월요일입니다. 열왕기상 1장 38절부터 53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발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하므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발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뿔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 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왕위를 찬탈하려는 상황에서 선지자 나단이 나서지요. 그는 밧세바와 함께 다윗에게 나아가서 아도니야가 왕위를 찬탈하려고 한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다윗은 노쇠한 몸이었지만 밧세바와 나단의 보고를 들은 후에 즉시 솔로몬을 다음 왕으로 선언하고 즉위식을 거행하라고 명령합니다. 이 명령이 떨어지자 온 백성의 환호와 축하 속에서 솔로몬의 즉위식이 거행됩니다. 아도니야 일당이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땠을까요? 49절을 봅니다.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를 왕으로 옹립하자고 했던 사람들이 순식간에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악인은 마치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는 말씀이 생각납니다. 그들은 어떤 명분도 없이 그냥 아도니야가 탐욕을 부려서 왕이 되려고 한 것처럼 자신들도 아도니야에게 줄서기를 잘해서 한몫 잡으려고 한 것뿐이었거든요. 그러자 정말 왕이 등극했다는 소식을 듣자 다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악을 위해서 도모하며 모인 것은 다 이처럼 허망해질 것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나라에도 악을 도모하기 위해서 모인 모든 이익 집단이 또 정치 집단이 다 이처럼 사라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니, 그것은 반드시 사라져야 할 집단입니다. 사람들을 밀실로 불러서 사적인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모든 도모는 다 그릇된 일임이 백일하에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일이 이쯤 되자 아도니야는 누구보다도 당황했을 것입니다. 50절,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 뿔을 잡으니 그랬어요. 자, 여기서 제단 뿔을 잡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를 호소하는 행위입니다. 나 이제 항복했다고, 나 이제 하나님께 돌아왔다고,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를 바란다고.
그런 제스처를 아도니야가 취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솔로몬에게 전해졌죠. 솔로몬이 뭐라고 했습니까? 52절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53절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아멘. 자, 솔로몬은 아도니야에게 온정을 베풉니다. 그러나 단서를 붙이죠. 그가 선한 사람이라면 살겠지만 악한 것을 보이면 죽으리라. 아도니야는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 진심으로 뉘우친 것일까요? 아니면 순간적으로 이 어려움을 피하려고 한 것일까요? 이제 내일 모레 수요일이면 아도니야의 본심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솔로몬이 쉽게 온정을 베풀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아도니야가 이제 자기에게 와서 머리를 숙이면서 왕이라고 호칭해 주는 것에 속아 넘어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쉽게 온정을 베풀면서 내가 너를 용서하고 죽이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선한 사람이면 살겠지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이것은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고 거들먹거리면서 그래, 내가 살려줄게, 내가 살려주면 되지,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솔로몬의 진중함이 보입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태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도니야는 추락했습니다. 그의 실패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갖춘 것이 많을수록 교만하지 않도록 우리도 주의하게 하시고 솔로몬의 진중함을 배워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월요일 교우들을 위한 기도. 몸과 마음의 병으로 힘들어하는 지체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멀어진 교우들이 주께 가까이 나와 예배의 삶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교우들의 가정을 지키시고 돌보아 주옵소서. 직장, 사업, 하고 있는 일, 계획하는 일, 그리고 자녀들의 발걸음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인으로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을 지키며 그리스도의 제자로 사랑을 나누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복음을 전하는 삶 되게 하옵소서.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 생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우리의 기쁨을 담아 주께 와 엎드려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 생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무엇과도 누구와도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무엇과도 누구와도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주님께 박수로 영광 올립시다.